집주인 언니가 생고등어 큰 거 한 마리 사다가 이렇게 졸여가지고 냄비채 가지고 오셨습니다. 집주인 언니 덕분에 제가 좋아하는 고등어 조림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점심은 집주인 언니가 직접 요리해서 주신 생고등어 무조림입니다. 점심은 저희 남편과 저 둘이 먹겠습니다. 자, 드셔보시죠. 내가 큰 걸 하나 자기 줄게. 큰 거 하나. 어때? 간 맞아? 간 싱거우면은 소금, 소금 넣, 넣으시라고 하던데. 어? 우리 은지 왔네? 은지야, 웬일로 일찍 와? 웬일로 일찍 와? 어, 그럼 밥 먹어야 되겠네? 응. 아이고, 그럼 우리 딸은 뭐 해다 주나? 은지야, 글로 몇, 몇, 언제까지 가? 은지 안 가? 어, 우리 딸은 오늘이 끝이랍니다. 아이고, 오전에 갔는데 벌써 왔네요. 우리 딸은 생선, 해물 이런 거 안 먹는답니다. 김치찌개를 줘야 되겠습니다. 은지야, 김치찌개 다 먹어. 자기야,
응,
어때? 간 맞아?
응, 맞아.
음, 싱거우면 소금 넣으라고 그러던데. 생고등어라 맛있지?
응,
그거 한 마리 오천 원 줬다고 그러더만. 큰 거. 머리는 버렸대. 아이고 아까워. 머리에도 살 많이 난데 눈깔도 빼먹으면 맛있는데. 아, 또 절반을 사이좋게 세 토막 가지고 나눠 먹겠습니다. 나도 무 세 토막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응.
자기도 세 토막 먹었으니까. 딸은 김치찌개입니다. 우리 딸은 콩을 싫어해서 이렇게 흰밥을 먹습니다.
두부 많으면 김치찌개 끓일 때 넣어 먹어도 되겠다.
그렇네. 두부 많어.
맨날 그렇게 먹었었는데.
그렇네. 두부를 여기다 넣어줄 걸 그랬다. 생각을 못했네. 생각을 못했네.
굳이 나는 여기다 덜 필요가 없었는데. 그지? 아깝네. 이게 어차피 이거 다 나 먹을 건데. 참. 그릇을 괜히 버렸네. 자, 맛을 보겠습니다. 우리 주인은, 집주인 언니는 음식 솜씨가 엄청 좋아요. 뭐든지 맛있어요. 음, 간은 삼삼합니다. 생선을 먹을 때는 가시를 조심해야 됩니다. 목에 걸리면 큰일 납니다. 병 한번 가시 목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가서 뺐어요.
빨리 돌리는 소리가 날지.
일어나자마자 빨래부터 돌렸지. 저는 생선을 엄청 좋아합니다. 해물도 좋아하고 바닷가에서 살지도 않았는데 이상하게 저는 그렇게 해물을 좋아요. 생선도 좋고. 그렇다고 또 육류를 또 안 먹는 것도 아니고 어? 잡식성인 것 같아요. 셋이서 밥 먹는데 나 혼자 유튜브에다 대고 얘기하니까 좀 웃기다. 우리 은지도 어른이 되면 입맛이 변할래나.
어른 다 됐지.
지금은 어른 아닌가 봐.
왜 우리, 우리 입맛을 안 닮았을까? 신기,
세대가 다른데.
신기하네.
잘 먹었습니다.
네.
오늘 점심은 고등어 조림으로 진수성찬입니다. 자, 이렇게 고등어 조림으로 오늘 점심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집주인 언니가 이렇게 지인이 사줬다고 이렇게 초코파이를 절반 저한테 주셨습니다.